다음은 e공단 위탁 업무에 대해서 조금 특별히 알아두셔야 될 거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위탁 업무에 보시면 사업장 여기 위탁 업무의 메뉴는 모두 토탈 서비스로 전자신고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4대 보험도 전체 신고가 되고 있어요. 근데 제일 많이 질문이 오는 부분이 뭐냐면, 이거를 내가 이제 취득신고를 신고를 했으면 고용산재 토탈이면 고용산재만 되는 게 아니냐, 요렇게 질문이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4대 보험 다 된다고 이렇게 안내를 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여기 위탁 업무에서 요 사업장 가입 신고 있죠? 요거는 좀 예외예요. 그래서 사업장 최초 신규 성립인 경우는 토탈 접수 시 고용산재만 접수되고 건강연금은 팩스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성립 처음 최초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성립 처리한 다음에 결제가 완료된 다음에 추가 신고에 대해서는 4대 보험 신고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최초 신규 성립할 때만 건강연금은 따로 팩스 접수해야 된다는 거, 요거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내가 있어요. 안내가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참고하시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가 있어요. 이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는 토탈에서 하는 게 아니라 요 고용보험 EDI를 통해서 신고를 해요. 이직 확인서는. 원래는 토탈에서도 신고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토탈에 신고 가능할 때는 여기 고용관리에 상실, 근로자 고용 종료 신고가 상실이 완료된 다음에 그게 확인된 다음에 이제 이직 확인서를 받아줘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상실 신고하고 바로 이직 확인서를 넣지, 그게 완료될 때까지 어떻게 확인이 안 되잖아요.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업무가 너무 바쁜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실은 토탈로 이제 근로복지공단 고용산재 토탈 서비스에 접수를 하고, 바로 이제 이직 확인서는 이 고용보험 EDI를 통해서 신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EDI도 토탈처럼 자동으로 이렇게 신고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토탈처럼 환경 설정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고용 EDI는 따로 뭐 위탁서를 또 다 받아서 또 수임 신청하는 그 과정이 없어요. 그 과정은 이 토탈 서비스에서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이 토탈 서비스에 수임 신고된 사업장은 이 바로 이직확인서로 바로 신고가 가능해요. 단지 이거를 신고하기 전에 고용보험도 회원가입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기업 회원가입을 먼저 하신 후에, 그리고 그 공인인증서도 이제 등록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신고는 바로 진행이 돼요. 뭐 기다리거나 막 그럴 필요가 없고요. 바로 이제 회원가입하고 바로 그 공인인증서 등록했으면 바로 이제 이직확인서가 자동으로 접수가 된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위탁 업무에서 또 알고 계셔야 될 게, 첫 번째 아까 사업장 가입 신고서, 그 다음에 이직확인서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건강보수총액 신고서예요. 이 건강보수총액 신고서는 말 그대로 건강의 고유 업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보수총액 신고를 할 때 이렇게 불러오기 하면은 자료가 이렇게 불러져 오는데, 이거를 신고할 때는 그 일반 팩스 신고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신고할 때 도장 생성해서 쭉 이렇게 이리 보기 하면 제 이름이 나오고 도장 추가, 이렇게 신고가 되죠. 그래서 요거를 출력해서 팩스 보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 한길 팩스 이용, 전자 팩스 이용하시면 요 팩스 보내기로 이제 아이디를 입력하고 여기 수신자에서 F2를 누르면 이렇게 그 관리지사가 다 나와요. 이 관리지사는 저희가 여기 보험사무대행기관에, 아니 기초등록에 4대 보험기관을 다 등록해서 올려놨거든요. 이게 이제 이렇게 불러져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강남지사다. 강남지사 건강이다. 그러면 서분지, 북분지, 동분지를 선택해서 확인해서 전자팩스를 전송하면 이 메뉴가, 이 신고서가 전자팩스로 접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건강보수총액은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의 고유 업무이기 때문에 고용산재에서는 받아주질 않겠죠. 그래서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건강 EDI를 엑셀로 내려받기 해서 건강 EDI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건강 EDI에 업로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건강 쪽에다가 신고를 하셔도 되고 팩스를 신고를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알아주셔야 될 게 보험사무대행 기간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업무대행 위임장이 있죠. 이거는 이제 건강이에요. 열어보시면 여기도 이제 똑같이 건강도 고용산재처럼 대행기관으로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장을 불러와서 몇 개 업체를 뭐 선택을 했다. 그러면 이렇게 자료가 다 보이죠. 제출일은 2016 오늘이다. 그러면 이렇게 입력을 한 상태에서 인쇄를 하시게 되면 건강 EDI의 업무대행 위임장이에요. 그러니까 위임 기간은 이제 노무법인이 되겠죠. 업무대행 기간은. 그리고 위임 사업장은 내가 수임하고 있는 사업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사업장 도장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 이 건강보험공단은 뭐 지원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요거는 도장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 도장 설정이 좀 너무 가짜 같은 기분이 드니까 잘 사용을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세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팩스를 보내셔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거는 이제 세무사 쪽에서 사인해서 보내셔도 상관없으세요. 요거는 이제 건강 쪽에서 하는 거지만 위임을 받은 거는 확인은 하지만 뭐 지원금하고는 무관하기 때문에 뭐 세무사 사무소에서 기장하고 있는 업체가 나는 건강보험 EDI 안 할 거라는 고 동의 받지 않은 상태에서 하진 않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기초등록에 위탁사업장 등록에 사업장 정보를 상세히 입력을 해두면 신고 시 매우 편리한데요. 여기 보시면 기초등록에 위탁사업장 등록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기본 등록사항이 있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 탭이 있고 고용산재 탭이 있어요. 그래서 국민건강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제가 공단명을 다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전화번호, 팩스번호, 여기 그 건강보험도 마찬가지고 고용산재도 고용보험도 산재보험도 이렇게 다 입력을 해놨거든요. 요걸 입력을 해 놓으시면 편한 게 뭐냐면 내가 이제 신고서를 작성을 하다가 신고서를 이렇게 작성을 하다가 업무적으로 이제 공단이랑 통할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 사업장 여기 이제 관할 지사가 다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요거 보고 전화를 하셔도 바로 이제 되는 거고요. 그리고 팩스 번호도 이제 팩스 보낼 일이 있어요. 그러면은 인쇄를 해서 팩스를 보낼 때, 팩스 보낼 때 이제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업무할 때 이제 바로바로 확인이 돼서 뭐 또 사이트 들어가서 전화번호 찾고 뭐 이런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요거를 이렇게 입력할 수 있게 해놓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e공단에 보시면 그 기초등록에, 보험사무대행기관에 등록이 있어요. 기초등록에. 이거를 반드시 등록을 해 놓으시면 여기 전화번호가 있잖아요. 요 전화번호를 등록을 해 놓으시면 만약에 내가 팩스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팩스 신고를 해서 요거를 이제 인쇄를 해서 팩스를 보낼 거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대행기관 신고 담당자 연락처가 보여요. 이게 아까 그 대행기관 요 번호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팩스를 보냈으면 공단에서 아, 이거 대행기관에서 신고해서 보낸 거구나 라는 걸 알고 이쪽으로 전화가 오죠. 그래서 공단에 일일이 전화하지 않으셔도 공단에서 알아서 이제 세무사 사무소 대행기관으로 이제 전화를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연락처를 적어 놨으니까요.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페이지. 위탁사업장 등록, 성립일, 위탁일 입력 방법인데요. 요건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렸던 거니까 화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 지사에서 좀 알아두셔야 될 내용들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요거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e공단 프로그램은 세무사 사무소, 그러니까 대행기관에서 불편사항들은 제가 계속 접수받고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초창기 때보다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업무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요거 이제 참고하셔서 안내하시고요. 제가 동영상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이제 직접 지사 교육할 때보다는 조금 부족할 수는 있지만 내용은 많이 다 들어간 거니까 참고하셔서 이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